안녕하십니까, 토계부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시월 이십일 자, J리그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우라와 레드 다이아몬즈 홈에 가시와 레이솔이 원정으로 넘어가는 경기죠. 자, 그럼 우라와 레드와 가시와 레이솔로 자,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보자. 자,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자, 저의 모든 분석은 초안으로만 이루어진다는 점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 구십칠 회차, 구십팔 회차, 자, 가족방에서 프로토픽 받아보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자, 앞에처럼 프로토픽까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한 링크 있습니다. 그쪽 링크에 문의만 주시면은 자, 이런 조합픽까지 받아보실 수 있고 돈 드는 거 일체 없으니까 편안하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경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보자. 자, 우라와 레드 대 가시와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십일, 자, 십구 시 삼십 분 저녁 일곱 시 반이죠. 사이타마 스타디움이라는 이천이라는 구장에 우라와 홈에 가시와가 원정으로 넘어가죠. 자, 우라와는 십삼 승 십일 무 오 패로 승점 오십 점에 현재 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우라와고, 가시와는 육 승 십일 무 십이 패로 승점 이십구 점에 현재 십육 위를 기록하고 있는 가시와입니다. 자, 일단 두 팀, 자, 일단 프로토 발매하기 전에 제가 경기를 짧게 한번 분석을 해온 거고, 자, 우라와 가시와 팀 분위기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우라와는 감바 오사카 잡고 요코 에프씨한테 이기고 하노이한테 이기고 요코마리한테 졌지만 이 차전 경기는 이 대 영으로 이기면서 현재, 현재 분위기는 삼 승 일 무 일 패로 뭐 나쁜 분위기를 가지고 있지 않는 상태죠. 자, 일단은 우라와와 가시와, 자, 일단 보시게 되면 십오일날 경기를 마지막에 치렀고 가시와는 팔일날 마지막 경기를 치렀습니다. 자, 그럼 체력적인 부분에서는 우라와가 조금 힘든 부분은 있다 라고 보실 정도로 오 일을 쉬고 오 일을 쉬고 경기를 치르지만 가시와 같은 경우는 십이 일을 쉬고 현재 경기를 치르죠. 그렇기 때문에 원정 경기지만 체력적인 부분은 우라와 홈이지만 그래도 비슷한 양상으로 흘러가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보고, 자, 그리고 가시와도 최근 분위기를 보시면은 요코마리 요코 에프씨한테 이 연승을 했고, 자, 후쿠오카한테는 졌지만 그래도 반등의 여지를 이어가면서 연승을 했습니다. 삿포로한테 이기고 구마모토한테 이기면서 최근 분위기는 사 승 일 패 성적을 가지고 있는 가시와죠. 최근 분위기는 우라와보다 그래도 가시와가 현재 좋습니다. 하지만 상위권 팀과 하위권 팀의 경기고 두 팀 맞대결을 한번 보시더라도 이십일 년 유월 이십삼일부터 다섯 경기를 준비했는데 요 경기를 보시면 우라와가 이기고 우라와가 또 이기고 무승부 또 우라와가 이기면서 일단 상대 맞대결은 다섯 경기 중에서 우라와 가시와한테는 진 이력이 없습니다. 다섯 경기 중에서 사 승 일 무로 그래도 진 이력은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우라와가 가시와한테 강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고, 자, 해외 배당률을 보시더라도 일단 정배는 우라와 쪽에 정배가 신청이 되어 있죠. 최소 배당은 일 점 팔 배당에서 일 점 구 배당 정도로 배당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올라가고 있는 추세고, 그에 반면 가시아는 네 배당 정도 배당을 측정을 받았지만 흐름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에 반면 무승부도 삼 점 오 배당 정도의 배당 흐름을 받았지만 자, 가시와 승무 쪽으로 현재 배당이 떨어지고 있다는 점 일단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 경기 양상으로 넘어와서 결론까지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보자. 자, 우라와와 가시아 레이솔로 자, 결론을 한번 경기 양상 자, 결론을 내보겠습니다. 자, 우라와 레드는 지난 A매치 기간 동안 우라와는 요코하마 마리노스와 제이리컵을 두 경기를 치렀고 그 결과 일 차전 영 대 일 패, 이 차전 이 대 영 승리를 거두며 도합 이 대 일로 앞선 채 제이리그컵에 소화를 했죠. 자, 그러나 최근 들어 승리보다 무승부가 많아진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아챔 리그와 병행하면서 이런 현상이 자주 일어나고 있습니다. 로테이션으로 변화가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 그 다음에 가시아 레이솔 같은 경우는 지난 팔 일 일항배 로소 구마모토를 상대로 사 대 영 대승을 거둔 가시아 레이솔은 최근 여섯 경기 오 승 일 패를 달리며 상세를 지금 이어가고 있죠. 자, 그리고 그런 와중에 현재 우라를 만나고 있고, 자, 우라만 만나면 대량 실점을 하고 있는 가시아는 금일 경기에서 근탁적인 수비 전술을 통한 승점 일 점을 획득 목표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일단은 가시아는 우라한테 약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현재 뭐 체력적인 부분은 가시아가 현재 충분히 좋지만 그래도 홈이점을 살린 저는 우라와 승과 오버까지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아이. 보자 보자. 자, 시월 이십일 J리그 우라와 레드 대 가시아 레이솔로 자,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앞에 보시다시피 말 그대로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상세한 내막 추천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하는 링크 있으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토계부 아저씨였습니다.